안녕하세요. 몽실빠삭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마늘빵 만들고 남았던 반죽 기억하시죠? 그 반죽을 2등분합니다. 중간 발효하는 동안 소보로 만들어 볼게요. 버터나 땅콩버터가 너무 단단하다면 전자레인지에 10초 내지 15초 정도 돌려주면 부드럽게 잘 섞입니다. 이 방법을 크림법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잘 섞였다면 이번엔 준비한 설탕을 모두 넣고 또다시 잘 섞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소량의 계란이 들어갑니다. 2, 3회 나눌 필요 없이 한 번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가루 재료들은 반드시 사용하기 직전에 채질을 해야 합니다. 소보로를 손으로 비빌 때 요령은 한번 손으로 들어올린 가루들을 손바닥에서 두 번 이상 비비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번 들어올린 반죽을 한 번, 두 번, 그 다음은 바닥에 떨어뜨려 버립니다. 소보로 완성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만들고 싶은 빵은 바로 맘모스빵입니다. 오늘은 토핑할 소보로를 만든 후에 바로 맘모스빵 성형을 했습니다. 빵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 토핑이 필요 없는 모닝빵이나 식빵 같은 경우는 더 간단하겠죠?
소량의 이스트를 사용하면서 재료 계량부터 빵 완성까지 하루 만에 완성하려고 하면 다른 일은 전혀 신경 쓸 수가 없고 하루 종일 빵만 신경 쓰고 있어야 할 겁니다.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빵 만드는 일이 훨씬 여유롭고 즐거운 작업이 될 것입니다. 이 방법으로 빵을 만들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맘모스빵 2차 발효하는 동안 저는 마무리를 하고 뒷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소보루는 냉장실에 보관해두고 다음날 사용해도 되지만 저는 오늘 쿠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빵을 만들다 보면 꼭 이렇게 토핑이 조금씩 남아요. 저울에 무게를 잴 필요가 없이 무심하게 적당히 내 마음대로 무게를 나누어서 아까 소보로 만들 때 사용하고 남은 계란입니다. 이 쿠키가 어떤 맛인가 하면 우리가 소보루빵 먹을 때 위에 소보로만 뜯어서 먹으면 나는 맛 있죠? 더도 덜도 아니고 딱 그 맛입니다. 너무 당연한 말이죠? 소보로로 만들었으니까요. 오늘은 간단하게 딸기잼만 발라보겠습니다. 요즘 집에서 수제잼 만드는 게 유행하죠? 수제잼 발라주면 더욱 맛있을 것 같네요. 여러분도 이 방법으로 더욱더 여유롭게 빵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셨네요. 여러분 감사합니다.